물, 바람, 흙, 햇빛. 어린 생명이 싹을 틔우기 위해 수많은 도움이 필요하듯 우리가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에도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교보생명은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건강하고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교보다솜이 사회봉사단을 창단해 이웃의 역경 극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온기를 더하는 움직임, 교보생명입니다. 모든 사람이 평생 든든한 마음으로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리면서 지적, 재무적, 사회적으로 성장 발전하게 함으로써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교보생명의 사명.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지속적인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선천성 난청을 지닌 청각장애 아동에겐 세상과 소통할 수 있도록 희망을 전달하고 국내 소외 아동을 위한 임직원의 자발적 후원은 물론 청소년들에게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디지털 전환에 발을 맞추고 지속가능한 사회공헌 모델을 만들어가기 위해 아이씨티 기반 미래세대 육성과 사회적 기업 발굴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촌 한가족의 일원으로서 극빈 농가의 경제 자립 방법을 함께 생각하고 누구도 배움의 기회에서 소외되지 않고 마음껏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낙후 지역 아이들을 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합니다. 교보생명은 공익재단과 함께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업과 농촌의 가치를 높이고 한국 문학의 창달과 세계화를 이루며 미래사회 참사람을 육성하기 위해 다양한 공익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 기반 디지털 인재가 필요한 미래를 위해 교보생명은 교보 드림메이커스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보 드림메이커스는 아이씨티 기반의 새로운 문화를 직접 체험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 청소년들이 누구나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과 아이씨티 관련 전문 자격 취득을 지원합니다. 세상에 임팩트를 더하자 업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기업을 육성함으로써 일자리 창출과 나눔의 재생산에 기여합니다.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스타트업을 발굴해 성장을 돕고 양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취약계층의 아동과 청소년에게 제공함으로써 선순환 생태계 조성에 앞장섭니다. 교보생명은 보호아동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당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성, 금융교육, 정서, 자립지원 멘토링부터 리더십 함양을 위한 청소년 자립지원 프로그램과 미래형 인재를 위한 아이씨티 체험교육과 전문 자격 취득 지원, 그리고 학업에 전념하도록 학자금 지원까지 보호아동 성장 및 자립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고 누구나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기업 시민으로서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믿음. 그 견고한 믿음 위에 건강한 사회, 아름다운 세상을 위한 특별한 사랑을 실천합니다. 교보생명.